안녕하세요, 고인돌입니다. 아침에 비가 차분히 내리고 있는데 그렇게 많은 비는 아니어서 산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해요. 공 어제 그 탔던 산지 그 옆부터 차분히 한번 타보려고 하는데요. 형님하고 오늘 같이 와서 조금 안심이 되네요. 산속에 들어가 가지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빗줄기가 제법 굵어져 가지고 영상 촬영하기가 어려운데요. <laughs> 형님이 그 생강밭을 만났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장화를 잃어버려 가지고 어제 장화를 따로 사오느라고 형님하고 산행을 같이 못해서 제가 뒤늦게 왔는데 먼저 형님이 채란을 하셨네요. 이 친구는 퇴화가 돼가는 게 유령이 확실한 것 같아요. 근데 유령이 있는 부분에는 또 좋은 친구들이 있는데, 정말 멋진 생강근을 형님이 만났네요. 녹이 짙고, 입장이 빳빳하네요. 이건 입변으로 갈 만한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. 시작부터 좋은 친구들을 만났습니다. 형님하고 같이 잘 둘러볼게요. 저기 위에도 아마 서성이 짙어가지고 근데 발부가 있어서 아침에 거미줄을 많이 먹었네요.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한번 난초를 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꽁탕에 있는데 시작부터 멋진 친구 만났어요. 이따가 또 생강근을 만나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옆에서 만난 생강인데요. 굉장히 둥근 변에 목대도 튼튼하고 좋네요. 크기는 대략 떡잎장이 대략 한 3cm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비를 머금어서 더 싱그럽고 힘이 있어 보이네요. 어제 꽁탕의 보상인 것 같습니다. 마저 형님하고 같이 요 근방 한번 잘 둘러보도록 할게요. 다시 차량 있는 대로 이동했고요. 딱 그 생강근 분포한 그 자리에만 난초가 딱 있네요. 낙엽이 안쪽은 많이 쌓여 있어 가지고 생강이 자리를 잡지 못하나 봐요. 그래서 산행할 때 낙엽도 한 번씩 좀 긁어줘야겠다는 그런 생각도 드네요. 비가 좀 많이 내리는 관계로 간식 좀 먹고 바로 이 앞산을 한번 이동해 볼까 해요. 좀 쉬었다가 이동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. 네, 두 번째 산지에 들어갔다가 난초가 없어서 지금 차로 한 5분 정도 이동해서 왔어요.
비가 너무 많이 내려 가지고 우비가 있어서 이제 그러긴 한데 영상은 소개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산속에 카메라는 가지고 들어가 보고요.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면 영상 촬영은 곤란할 것 같아요. 이따가 산책하게 되면 난시에서라도 산책했던 거 한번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지금 산속으로 들어왔는데요. 와송이 분포돼 가지고 있네요. 이것도 약초라 몇 개만 좀 채란해 가지고 그 공 사장님께서 이거 술을 담그시더라고요. 그래서 몇 개 좀 갖다 드리려고 해요. 난초는 아직은 안 보이네요. 한번 잘 둘러보도록 할게요. 좀 전까지 천둥 번개가 치고 막 해가지고 그 산지에서 내려와 가지고 지금 여기 세 번째 산지로 들어왔는데요. 생강밭인 것 같아요. 다 서성을 띄고 있고요. 이 친구는 두화변이네요. 형님, 이 위쪽도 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산에 내려가기 전에 또 멋진 친구 출연할 수 있게 돼서 또 소개해드리고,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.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. 내일 또 산책할 수 있으면 또 산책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 오늘 비를 너무 많이 맞아 가지고 정신이 없네요. 네. 다행히 지금 비가 이제 그쳐서 형님하고 차분히 산책하다가 하산하도록 할게요. 여기 앞에, 예, 왼쪽에도 있어요. 네, 감사합니다.